한국에서 결혼과 출산을 가로막는 진짜 장벽은 돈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집값이 비싸서 결혼을 못하고 그래서 애를 안 낳는다고 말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Just don't know how this goes together.
다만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Why can't I make this?
문제는 돈보다 더 무서운 게 있다는 겁니다. 그건 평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같은 돈이 들어도 아파트면 괜찮고 아파트가 아니면 이상하게 불안해지기 때문입니다. 빌라에서 시작하는 신혼은 왜 늘 합리적 선택이 아니라 임시 거처처럼 느껴질까요? 단독주택은 왜 괜히 불편하지 않아 라는 말부터 나올까요?
저기까지 가려면 너무 머네.
이건 경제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한국에서 아파트는 주거 형태가 아닙니다. 자격증에 가깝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아파트는 어디에 사느냐를 넘어 어떤 사람이냐를 증명합니다. 아파트는 중산층이라는 신분을 보여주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표식입니다. 그래서 결혼시장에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집은 있어? 라는 질문이 아니라 아파트야? 라는 질문으로 바뀝니다. 이 질문 하나에 미래의 안정성, 부모의 안도감, 친척들의 평가, 그리고 상대 집안의 신뢰도가 한 번에 담깁니다. 이건 사랑의 문제가 아닙니다. 입장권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잔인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건 집입니까? 아니면 남들 눈에 안전한 사람이라는 도장입니까? 프랑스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는 이것을 구별짓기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돈 그 자체보다 돈이 만들어내는 차이에 집착합니다. 아파트는 그 차이를 가장 조용하고 가장 폭력적으로 보여주는 수단입니다. 누가 더 넓은 평수를 가졌는지 비교합니다. 누가 더 좋은 단지에 사는지 비교합니다. 누가 더 정상적인 인생 코스에 올라타 있는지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아파트는 사는 공간이 아니라 비교되는 무대가 됩니다. 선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검열입니다. 왜 한국은 이렇게까지 아파트에 집착할까요? 프랑스 지리학자 발레리 줄레조는 한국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불렀습니다. 한국에서 아파트는 주거정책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국가 발전 서사의 핵심이었습니다. 산업화가 있었고 도시화가 있었고 중산층의 대량 생산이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우리는 가난하지 않다는 집단적 선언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성공이 하나의 표준을 만들어버렸다는 겁니다. 아파트가 표준이 되는 순간 다른 선택지는 모두 차선이 됩니다. 빌라는 아직 못 올라간 단계가 됩니다. 단독주택은 왜 굳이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이건 취향이 아닙니다. 서열입니다. 여기에 한국 사회만의 구조가 하나 더 얹힙니다. 한국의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닙니다. 두 집안의 안전자산을 합치는 행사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연애의 정착력은 사랑이 아니라 서류가 됩니다. 혼인 서약서보다 먼저 등기부 등본이 등장합니다. 말이 과한가요? 결혼식장 입구에서 혼인 서약서가 아니라 집은 어떻게 할 건지부터 묻는 사회는 정상입니까?
이 서열은 결혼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출산으로 이어집니다. 아이를 낳는 순간 부모는 나 혼자 괜찮으면 되는 상태에서 아이까지 평가받는 상태로 이동합니다. 질문이 바뀝니다. 애 키우기 좋은 환경이야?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학구는? 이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단지는 안전해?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이건 조언이 아닙니다. 심사입니다. SNS를 열면 다른 아이들은 이미 놀이터 있는 단지에서 뛰어놀고 있습니다. 다른 부모들은 커뮤니티 시설에서 정보를 나눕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낳아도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가난해서가 아닙니다. 부족해 보일까봐입니다. 사회학에서 이것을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부릅니다. 절대적인 결핍보다 비교해서 느끼는 결핍이 사람을 더 강하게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출산은 선택이 아니라 조건부 허가가 됩니다. 아파트가 없으면 조금 더 있다가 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파트가 있으면 이제 낳아도 되지 라는 말이 나옵니다. 축하가 끝나기도 전에 평수, 대출, 위치가 등장합니다. 이게 축하입니까? 검열입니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파트는 돈이 아닙니다. 사회적 생존권입니다. 결혼을 허락받기 위한 조건입니다. 출산을 승인받기 위한 증명서입니다. 그래서 집값이 오를수록 아이 수가 줄어드는 겁니다. 비싸서가 아닙니다. 기준이 계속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에서 개인은 계속 나중에로 밀립니다. 그 나중에는 10년이 됩니다. 그리고 한 세대가 됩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아이를 안 낳아? 라고 묻는 대신 왜 낳기 전에 이렇게 많은 자격을 요구할까? 라고 물어야 합니다. 당신이 결혼이나 출산을 미룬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돈이었나요? 아니면 등급에서 밀릴 것 같은 두려움이었나요? 이 질문에 답하지 않는 한 사람들은 계속 로그아웃합니다. 사회에서 로그아웃합니다. 미래에서 로그아웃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을 가능성에서 로그아웃합니다.